오늘 살펴볼 곳은 저희 채널에서도 여러 번 안내해드렸던 곳이며 동탄역 서측에서 가장 상권이 좋은 곳입니다. 오피스와 주거가 혼합된 복합 상권이 되겠으며 스타벅스를 비롯한 대형 프랜차이즈들이 밀집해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오늘 보실 매물은 굽네치킨이 되겠으며 매출을 기준으로 국내 10위 안에 들어가는 브랜드가 되겠습니다. 오늘 보실 매물은 메인 사거리 코너에 위치한 상가이며 가시성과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전용 면적은 17평이며 보증금 3천만 원에 월세는 320만 원이 되겠습니다. 권리금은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으며 신규 창업하는 비용에 비하면 절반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현재 점주님께서 건강이 안 좋은 관계로 매장 내에서는 손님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인수하시는 분께서 홀까지 운영을 하신다면 지금보다 매출은 더욱 늘어날 매장입니다. 인근으로 오피스텔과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포장을 해가는 손님들 비율도 높은 매장입니다. 또한 인근에 있는 삼성전자와 협력업체에서 주문하는 단체 주문도 상당하다고 들었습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상가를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